Sei proprio un bravo cane.
강아지와 이야기를 나누는 한 소년.
Ti chiamerò Beauty. Non mordermi.
그런데 그 안에 있는 건 한 소녀였습니다. 이어서 그는 자신의 족발에 입을 맞추더니 뽀뽀까지 요구하죠.
Bacia il ditino. La vuoi fare la passeggiatina?
심지어 기어나오는 소녀의 목에 목줄까지 채우고 정말 개를 다루듯
Brava. Chi è?
소녀를 끌고 다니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소녀 또한 개의 지능으로 대화한 것인지 아니면 지리는 method 연기를 하는 것인지 완벽한 사족보행으로 그와 산책을 시작하죠.
Zampa? Brava. Al passo.
그런데 이어서 들어갈 방엔 형언할 수 없는 썩은 내가 진동을 하고
Alzati sul
한 박스 안엔 다른 소년의 시체가 썩어가고 있습니다. 대체 이 아이들에겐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안나 죽지 않는 아이들 바로 시작합니다. 몇 년 전 아직 개강아지 시절이었던 안나는 난생 처음 사람이 죽은 현장을 목격하고 말죠.
Cosa fate qui?
그것은 당시 세상을 휩쓸고 있던 바이러스에 감염된 시체였습니다. 이 변종 바이러스는 감염 순간 기침과 피부 발진을 일으키며 희박한 생존 확률이 아닌 그냥 0%, 단 한 명의 생존자도 허용치 않는 괴랄한 사망률을 보이고 있었죠. 그리고 학교에서 벌어진 이 사고의 여파로 겁에 질린 학부모와 아이들은 썰물처럼 빠져나가고 그 자리에 남은 건 안나와 동생뿐이었습니다.
Che ci fai qui? Dov'è la mamma?
Non lo so, l'hanno chiamata ma non risponde.
Signora, sono di nuovo io.
그렇게 계속되는 전화에도 엄마의 대답이 없는 그 이유는
Ma ragazzi, è un eczema, che...
Da quanto tempo ce l'hai?
증상을 무시하다 이를 키운 새아빠 놈 때문이었죠.
Una settimana e non ha detto niente.
Che cazzo ti devo dire? Un eczema, che ti devo dire?
Cosciente del cazzo!
엄마는 서둘러 아빠를 집 밖으로 내쫓으려 하지만
Ma che cazzo dici? Ma che cazzo?
Basta non toccarmi!
Che devo fare? Dove vado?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인 걸 그녀 자신이 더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한편 핸드폰마저 터지지 않는 비상사태.
State tranquilli, adesso entro e provo a vedere se c'è un telefono, va bene?
가게로 향하던 선생님은 그 순간 생라이브로 살해 장면을 목격하고 말죠. 심지어 칼을 든 채 아무 일도 없다는 듯 환한 미소를 띠며 다가온 여자는
Scusi, posso una cosa? Scusi, scusi.
너무나 자연스럽게 또 하나의 살인을 추가하며 유유히 현장을 빠져나갑니다. 그렇게 세상은 어느새 법과 도덕 체계가 무너진 우법지대가 되어가는 중이었죠. 그리고 자신들을 지켜줄 어른이 사라진 안나는
Scivolata.
그 나이 또래라고 믿을 수 없는 어른스러운 대처로 동생을 데리고 그곳을 빠져나갑니다.
Facciamo il gioco del fantasma.
그렇게 가까스로 집에 돌아올 수 있었지만 엄마의 증상은 이미 심각한 상태였죠.
Stai morendo.
Sì.
E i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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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 non muori, tu sei piccola. E neppure tuo fratello.
사실 이 바이러스는 어른에게만 발현되는 독특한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 얘긴 즉슨 아이들 또한 사춘기가 지나면 모두 죽게 되는 것을 의미했죠.
E devi promettermi che leggerai il quaderno.
그리고 엄마는 이제 남은 시간 동안 온 힘을 다해 작성한 공책을 남기고 그렇게 세상을 떠납니다.
Figli miei adorati, tra poco la vostra mamma non ci sarà più.
그 공책은
Dentro ci sono indicazioni che vi aiuteranno ad affrontare la vita e a evitare pericoli.
아이들에게 보내는 엄마의 마지막 선물이었던 것이었죠.
Tenetelo con cura.
그렇게 시간이 흘러 이제 안나는 누나가 아닌 엄마로서 가장의 역할을 해내야 했고 먹을 걸 구하기 위해 집을 나설 때마다 혼자 있어야 하는 동생을 보호하기 위해
Li ho trovati in una fossa dove c'era un mostro cattivissimo.
공포심을 이용한 거짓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È pieno di buche. Nel fuori girano i giganti di uccelli che divorano chiunque. Se superi la pezza muori.
그렇게 오늘도
Che cosa devi fare?
Non devo mai superare le pezze.
또 한 번의 신신당부를 하며 파밍에 나선 안나는 허탕만 치던 요 며칠과 달리
Voglio credere quella cosa là sotto.
저트에 동생에게 먹일 음식을 발견하고 득템의 기쁨에 들뜨지만 곧이어
No, ci si fa la pasta.
뺏고 뺏기는
È mia. È nostra.
치열한 경쟁에 돌입하게 되죠. 그 순간 백마를 탄 기묘한 비주얼의 아이와 함께 유치원에 다닐 만한 꼬꼬마들이 가쁜 범죄도시를 찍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어른이 없는 이곳에서 최상의 포식자로 군림하는 일명 파란 아이들이었죠. 파란 페인트를 뒤집어쓰는 입단식에서 유래된 그들의 이름은 폭력과 약탈로 모든 것을 휩쓸어가는 공포의 대상 그 자체였습니다. 그렇게 낯선 아이의 도움으로 탈출에 성공한 안나는
Sono Pietro. Vuoi che ti accompagno?
No.
Ciao allora.
오랜만에 느끼는 또래 친구의 선의에
Tu dove abiti?
Al lago, al canneto.
묘한 감정을 느끼게 되죠. 그렇게 새 친구의 숙소까지 따라간 안나는 간만에 맛본 여유를 즐기지만
Ti va di fare un bagno?
No, devo andare a casa.
홀로 외로움을 달래고 있을 동생을 생각하며 결국
Che ci da lì?
Come Esiste il costume?
시원하게 물놀이를 조져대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혼자 노는 것에 지친 동생은 누나가 없는 틈을 타 평소라면 꿈도 못 꿀 불장난을 때려버리고 안나가 현실도피를 하는 동안 봉인이 풀린 동생도 집안 살림을 긁어모아 땔감을 충당하고 있었죠.
E il fuoco!
그리고 그 장난의 결과물은 때마침 지나던 파란 아이들의 레이더에 포착되고 맙니다. 그렇게 안나가 취해 정신줄을 놓은 사이 집안에 들어선 놈들은 쓸만한 것은 모두 약탈한 뒤 동생마저 끌고 가버리죠.
Non posso, ci sono le pezze.
그러나 누나가 당부한 경계선 앞에서 두려움에 사로잡힌 동생은 급히 도망치기 시작하고 아이들에게 쫓기다가 결국 갈 곳이 없어진 동생은 자기도 모르게 그만 금단의 경계선을 넘어버립니다.
No!
Che cosa devi fare?
Non devo mai superare le pezze.
그렇게 안나의 허무맹랑한 거짓말은 동생에겐 현실이 되어버렸고
Se no?
Muoio soffocato.
곧 동생은 정신까지 잃고 맙니다. 잠시 후 안나가 집으로 돌아왔을 땐 모든 게 엉망이 된 집뿐이었죠. 이어서 파란 아이들의 흔적을 발견한 안나는 동생을 찾아 헤매다 동생이 남긴 찢어진 옷자락을 움켜쥔 채 자신의 안일함에 대해 격한 자책을 하고 맙니다.
Blu.
그렇게 놈들의 본거지로 떠날 채비를 마친 안나는 이제 든든한 친구가 된 피에트로를 찾아가
Mi devi portare dai blu.
No.
급손절당하고
Però se vuoi vai dai gemelli che hanno le mappe.
지극히 현실적인 선택을 한 그에게
Lo sapevo che eri uno stronzo. Eppure un cagasotto.
깊은 실망감을 표출하며 발걸음을 돌리죠.
Gemelli? Ci siete?
그리고 피에트로의 말에 따라 찾아온 쌍둥이 마트는 현재
È chiuso, non scambiamo più.
셔터문을 내린 상태였지만 사람 사는 데는 어디나 통한다는
Sono Anna, Anna Salemi, terza C.
학연을 들이밀어 결국 들어오는데 성공합니다. 그러나 마리오는
È la rossa?
No.
Posa lo zaino a terra.
증상 체크를 핑계로
Alzati la maglietta.
무례한 요구를 해대고 동생을 찾을 일념에 순순히 안나가 응하자
Contento? Ho bisogno di una mappa.
I blu. Hanno provato a entrare nel mio negozio. Ne ho preso uno.
무려 파란 아이를 잡아놨다는 엄청난 사실을 이야기해주죠. 그렇게 동생에 대한 소식을 들을 생각에 들뜬 안나는
Apri.
심상치 않은 기운을 애써 무시하며 발을 내딛고
Ma che...
그대로 놈이 파놓은 함정에 걸려들고 맙니다.
Non è la colla!
다음날 안나를 강아지 우리에 가둔 마리오는 다짜고짜 물총부터 조지더니
Mio padre diceva che tutti gli animali si possono addomesticare.
반려견 교육에 대한
E che il segreto è essere a volte buoni e a volte cattivi.
연설을 시작하죠. 이어서
Io mi ricordo che a scuola vi chiamavano lo stronzo e il coglione.
맞받아치는 안나에게
No! No! No, basta!
누가 주인이고 개인지 확실히 각인시키더니 반항하는 기색이 보이면
Lavati che puzzi. Sei una bella cagna, ma puzzi.
가혹한 채찍과 동시에
Ehi, guarda che ti do.
때론 달콤한 당근을 섞어가며 서서히 그녀의 몸과 정신을 피폐하게 만들어버린 것이었죠.
Ne vuoi un altro pezzetto? Eh?
그렇게 아까의 강아지 빙의한 상황이 펼쳐지고 거기서 발견된 시체의 정체는 바로 그의 쌍둥이 형이었습니다. 둘 다 사춘기에 접어들었지만 그의 형의 발진과 함께 먼저 사망한 것이었죠. 그리고 형의 죽음에서 비롯된 공포감은 혼자가 되기 싫은 외로움과 합쳐져 결국 안나에게 이렇게 몹쓸 짓을 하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누군가가 거칠게 문을 두들기기 시작하죠.
Che palle, oh!
그리고 마리오가 한눈을 판 사이 얘를 엿보던 안나는 본색을 드러내보지만 사춘기를 지난 이 멧돼지의 힘은 그녀에겐 거의 은가누나 다름없었습니다.
È chiuso! Capire!
심지어 족발 초크에 걸려 정신을 잃어갈 때쯤 또다시 문소리가 마리오를 방해하죠.
Allora ci siete?
문을 두들긴 그의 정체는 피에트로였습니다.
나다 이 씹새끼야.
안나에 대한 일말의 걱정이
Di qui è passata una ragazzina, Anna, con i capelli scuri.
뒤늦게나마 그를 여기까지 오게 한 것이었죠.
Cercava una mappa della Sicilia.
Ah, Anna, Anna Salemi, certo, la conosco benissimo.
한편 푸죽간 고기처럼 매달린 안나는 자신의 위치를 알리려 하지만 볼륨이 너무나 미약했고 그때 무언가를 발견한 안나는 온몸에 반동을 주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마리오는
Ah, comunque se ripassa Anna glielo dico che la stai cercando.
너스레를 떨며 피에트로를 밖으로 내보내는 중이었죠.
È molto amica mia.
그렇게 마지막 기회가 사그라지던 순간 마트 안에 반격의 노랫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안나 같은 라디오에서 나오는 소리였죠. 당황한 마리오는 횡설수설을 시전하지만
Ah, sì, è mio fratello.
Ma non era morto.
Sì, no.
이제 확신을 가진 피에트로는
Te lo giuro.
Dammi la chiave.
Non ce l'ho. Ce l'ha mio fratello.
마리오를 몰아붙여
Adesso ti apro la pancia come un maiale e me la riprendo.
Aspetta, aspetta.
결국 문을 여는데 성공하고 동시에 용수철 빙의한 안나는 연기가 아닌 진짜 개가 되어 마리오를 물어뜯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은 위험하다며 굳고 말리는 피에트로에게
E io me lo riprendo.
Lasciala andare per la sua strada.
안나는
Ma io non lo lascerò mai. Mettitelo in testa.
다시 한번 자신의 의지를 보여주며 홀로 동생을 향한 발걸음을 옮기게 되죠. 한편 기이한 구호와 함께 동생 아스트로는 파란 아이들의 일원이 되기 위한 입단식을 거행 중입니다. 그리고 이를 주관하는 마계의 주인 안젤리카. 그녀는
Vuoi essere parte della banda?
어릴 적부터
Devi fare un salto e prenderla.
타인을 맘대로 조종하고
Fai vedere a queste due cretine che ce la fai. Tu sei brava.
자신의 뜻대로 이용하는데 천부적인 재능을 지닌 완성형 소시오패스 그 자체였습니다. 심지어 그녀를 제어할 어른들까지 없어진 상황에서 그녀는 대저택의 주인이자 파란 아이들의 리더로 군림하며 매일 수백 명의 아이들이 입단을 위해 조공품을 들고 몰려오는 진풍경을 연출하게 된 것이었죠.
Te lo puoi tenere, va?
그 대기업 뺨치는 경쟁 속에 아무 대책 없이 도착한 안나는 당당히 꼽사리를 시전해보지만 바로
Tu che vuoi?
입국컷 당합니다. 그때
Fermo!
문지기 중 하나가 안나의 외모에 흥미를 보이더니
Hai la rossa? Sicuro? Almeno sai ballare.
So cantare.
Entra, va.
뜻밖의 합격증을 던져주죠. 그렇게 더러운 외모지상주의로 추가 합격된 안나는 드디어 마계에 입성하게 되고 곧이어
Però togliamo la maglietta.
알 수 없는 컨셉의 의상으로 갈아입혀지는데
Ma perché mi vestite così?
Zitta che manca poco.
순간
Oddio.
위층에서 떨어진 한 아이의 사체를 목격하고 맙니다. 죽음의 냄새를 맡은 안나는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처럼 몸부림쳐보지만 결국 문제의 위층에 당도하게 되고 그곳에서 그녀를 반기는 건 바로
Ciao. Qual è il tuo sogno nel cassetto?
안젤리카였죠.
Bella.
안나에게 다가온 그녀는 고기 품평하듯 여기저기 뜯어보더니 가뿐 댄스 신고식을 강요합니다.
Musica! Balla. E balla!
하지만 안나는 몸치였기 때문에
Tesoro, guarda che se non balli ti butto di sotto.
안젤리카의 압박에도 꿋꿋이
Posso cantare?
가창력으로 승부수를 띄우고
Tu che vuoi?
그렇게 탈락하면 사망하는
Canta.
Winter city side, crystal beats snow.
죽음의 오디션이 시작되고 맙니다.
Things will happen while they can. I will wait for my man tonight. It's easy when you're big in Japan.
그리고
When you're
기분이 울적할 때마다 엄마가 불러줬던 추억의 그 노래가 심사위원들의 심금을 울렸는지
Sei bravissima, Anna, bravissima.
결국 올패스에 성공하고 말죠. 이어서 합격의 기쁨도 잠시 밖으로 빠져나온 안나는 우연히 동생을 발견하지만
Che fai qua? Sei una ballerina, non sei ancora pronta, mettiti le scarpe.
삼엄한 감시에 걸려 동생의 안부를 확인한 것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 밤 열릴 공연을 위해 디바처럼 온몸을 치장한 안젤리카는 모두가 숨을 죽인 가운데 홍해를 가르듯 등장하더니
Luci!
화려한 공연의 포문을 열기 시작하죠.
Musica!
곧이어 음악이 시작되자 순식간에 장내는 몽환적인 공연장이 되어버리고 그 안에서 마치 공작새처럼 화려함을 뿜어대던 안젤리카는 모두가 기다리던 이번 공연의 하이라이트를
Allora, volete crescere?
시작하게 됩니다.
Volete diventare come me?
그것은 마치
Volete cacciare via la rossa?
교주를 추종하는 광신도들의 종교의식을 연상케 했죠. 그리고
Siete pronti a vederla? Siete pronti a vedere la picciriduna?
절정의 상태에서 마침내 세상에서 멸종해버린
Siete pronti a vedere la grande?
어른이 등장하고 맙니다.
Non ho sentito, siete pronti?
그녀는 키나 몸매에서 분명 어른의 특징을 드러내고 있었죠. 그 여인은 어른이 되어도 죽지 않는 살아있는 증거였고 이 공연은 이 어린 여인을 통해 신도들의 믿음을 강화하는 일종의 부흥회였던 것이었습니다. 다음날 새벽 공연의 여파로 모두가 골아떨어진 사이 안나가 조용히 눈을 뜹니다. 옆에서 자고 있는 안젤리카가 깰까 조심스레 발걸음을 옮긴 그녀는 동생을 찾기 위해 저택 여기저기를 분주히 돌아다니기 시작하죠. 그리고 결국 꿈에 그리던 동생을 발견한 순간 눈을 뜬 안젤리카는 곧장
Dov'è? Dov'è la nuova?
진돗개 하나를 때려버린다. 이제 한시라도 빨리 이곳을 빠져나가야 할 그때
No.
생각지도 못한
Come no?
Tu mi hai raccontato le bugie.
동생의 거부가 시작돼버리죠.
Tu non sei magica, non ci sono i mostri.
누나에 대한 원망이
Io ho gli amici qui.
Ma che amici, questi sono schiavi.
또래 친구를 만난 반가움과
Basta, sono tua sorella, comando io.
No.
시너지를 일으키며
Mamma ci aspetta.
Mamma è morta! Tu sei cattiva!
결국 이런 결과를 초래한 것이었습니다.
Lasciatemi!
그렇게 안젤리카 앞에 끌려온 안나는
Io me ne vado e mio fratello viene con me.
당당히 퇴사 선언을 하지만
Stellina, vuoi andare con tua sorella?
동생은 단호박을 시전하고 자신을 비웃는 안젤리카를 보며 분노한 안나는
No.
Siete tutti malati!
그들의 아픈 곳을
Vi coprite di bianco per nascondere la rossa! Morirete! Morirete tutti!
공격하기 시작하죠. 사실 안나는 그날 새벽 안젤리카를 비롯한 사춘기 아이들이 하얀 분칠 뒤에서 죽어가는 걸 목격했기 때문이었습니다.
Mettetela giù.
하지만 아이들은 전혀 동요치 않았죠. 이미 이들 머릿속엔 확고한 그 무엇이 가득 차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Noi invece qua vivremo tutti, perché la notte del fuoco bruceremo la picciridduna e mangeremo le sue ceneri.
죽지 않은 어른을 먹음으로써 자신들도 죽음을 극복할 수 있을 거란 끔찍한 믿음이었던 것이었죠.
Brucerai con lei, viva come le streghe.
분노한 안나는 대뜸 원펀치를 꽂아보지만 이 소시오패스는 단 1g도 동요하지 않은 채
Tu ci hai mai giocato da chiapparella, Anna?
아이들의 즐거운 놀잇감으로
Ma qui, nel mondo della rossa, muori.
안나를 던져주고 맙니다.
Ti do 30 secondi di anticipo. Viene correre!
그렇게 삽시간에
1, 2, 3, 4, 5, 6, 30!
죽음의 술래잡기가 시작되고
Prendetela!
너무나도 해맑은 얼굴로 뒤쫓는 조글링 등을 피해 필사적인 런을 박던 안나는 외딴 폐건물에 몸을 숨기고 가까스로 추격을 따돌리는데 순간 얄궂은 타이밍에 독댐을 입고 비명소리 듣고 몰려온 아이들에 둘러싸인 채
잡았죠?
속절없이 쓰러지고 말죠. 그리고 안나가 시끄러운 소리에 눈을 떴을 때
Chi taglia? Io. Va bene, fate la conta.
아이들은 무언가를 절단할 순서를 정하고 있었습니다.
3,
안나는 자신의 팔에 적혀진 글씨를 보고 불길함을 직감하죠. 하지만 아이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톱을 들고 다가오던 그때
Bene, taglio io.
Voi tre, fuori di qua.
절단 도구와 약품을 들고 안젤리카가 등장하자 분위기는 삽시간에 설마에서 확신으로 바뀌고
Fuori! Pronta, bimba?
게다가 인형놀이하듯 별다른 고민도 준비도 없이 곧장 수술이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Operiamo. Che il veleno della vipera è mortale. Bisogna tagliare il braccio.
이어서 안나는 입이 틀어막힌 채
E fai sta anestesia.
처음 보는 낯선 여인이 놓은 주사에 서서히 잠이 들어갑니다. 그날 저녁 정신을 차린 안나는 정말로 잘려나간 자신의 팔을 보며
Stronzi, mi avete tagliato il braccio!
Non era il braccio buono.
참혹한 절규를 내지르죠. 게다가
Ha detto la picciriduna che devi bere e prendere questo.
백설공주가 억지로 물을 먹이려 하자 안나는 그대로 물대포를 발사하고 타인의 아픔보다 자신의 기분이 더 중요한 이 순수악들은
Bevi!
Mi ha sputato!
엄청 서러운 일을 당한 것처럼 울기 시작하더니 급기야
Stupido!
그냥 둬도 죽을 판인 안나 위에 올라타 드자비지를 시전해버리죠. 그렇게 악몽 같은 나날이 계속되는 가운데 곧 죽어도 이상할 게 없는 안나의 몸은 기적적으로 회복되어 가고 있었고 자신을 치료해주는 이 낯선 여인의 정체가 바로 어린 여인이었음을 깨달은 안나는 하루하루 다가오는 식인의식의 위기감 속에서
Angelica ha detto che nella notte del fuoco ti brucia.
그 위험성을 경고하는데
Insieme possiamo riuscirci.
어린 여인은 자신만의 계획이 있는 듯 확신에 찬 얼굴로 안나와 눈빛을 교환하죠. 결국 문제의 디데이가 시작되어 버리고 마당의 불길이 시뻘겋게 치솟는 가운데 이 미친 축제를 맞이해야 하는 그들은 과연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가게 될까요? 그리고 안나는 이 혼란의 틈바구니에서 무사히 동생을 찾아 돌아갈 수 있을까요? 끝으로
Perché ti chiamano la Picciridduna?
Perché sono adulta.
수염난 여인 카티아의 진짜 정체는 무엇일까요?
E non sono morta.
이탈리아에서 제작한 6부작 드라마 안나 죽지 않는 아이들은 제목에서 유추할 수 있듯 오직 어른에게만 발병하는 감염률 100%의 바이러스로 인해 아이들만 살아남은 세상을 그린 독특한 포스트 아포칼립스 작품인데요. 비슷한 소재를 다룬 고전 윌리엄 골딩의 파리 대왕처럼 아이들 간에 벌어지는 조직화된 세력 다툼보다 외로움, 성적 욕망 같은 좀 더 내밀한 인간의 욕망에 집중한 면이 큰 드라마입니다. 가장 신선한 점은 등장하는 아이들이 계획이나 계략 같은 치밀함과는 거리가 먼 그저 순간순간의 감정과 본능에 충실한 진짜 아이 같은 모습을 구현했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그런 무계획적 천진난만함이 오히려 얼마나 더 섬뜩하고 무서울 수 있는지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특히 청불에 걸맞는 충격적인 내용과 상반되게 그걸 그리는 방식은 굉장히 유려하면서 기묘하게 아름다워 보는 즐거움을 더해주고요. 기존의 익숙한 영상 문법에서 벗어나 새로운 체험을 하고 싶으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은 1화부터 5화 초반까지의 내용이며 감사합니다. 핵심쟁이 숏무비였습니다.
들을래?
구독과 알림 설정.
이거 누구 노래야?
숏뭅.